경마는 매번 단순히 정해진 확률이 고정되어 있는 룰렛이나 바카라 같은 카지노 베팅과는 다르게 말의 상태, 기수의 컨디션, 조교사와 마주의 연대관계 등 사전에 입상을 예측할 수 있는 다양한 정보를 가지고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 베팅 방법에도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경마 팬들이 가장 선호하는 베팅 방법은 복승식과 삼복승식인데요. 2착 또는 3착 순위까지 순서 없이 입상 마필을 맞추는 방식입니다. 오늘 소개드리고 싶은 승식은 잘 아실 수도 있는 복연승식 베팅인데요. 일반적으로 경마 팬들이 선호하는 베팅 방식이 아니긴 하지만 그 장점을 잘 모르시는 경마 팬들도 많으신 것 같아 소개해드립니다. 복연승식은 두 마리의 마필을 고르고 그 두 마리가 3착 이내의 순서와 상관없이 들어왔을 때 승리하는 베팅 방식이기 때문에 복승이나 삼복승식에 비해서 확률이 매우 높은 베팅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10마리의 마필이 출전하는 경우에 복승식의 적중 확률은 45분의 1이고 삼복승식의 확률은 120분의 1인데 비해 복연승식은 15분의 1의 높은 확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적중했을 때의 배당률은 그 확률만큼 차이가 나긴 하지만 복연승식으로 적중했을 때의 재미와 아슬아슬하게 3착으로 복승식을 실패했을 때의 아쉬움을 생각해본다면 복연승식은 확실히 장점이 있는 베팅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물론 삼복승식도 3착까지 마필을 예상할 수는 있는 승식이지만 마권 발매 시간에 임박해서 여러 마리를 배당에 맞춰 베팅하는 것도 쉽지 않을 수 있겠죠. 복연승식 베팅을 할 때 하나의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복승식이나 삼복승식의 경우 축마를 세울 때에는 인기마를 머리에 두고 비인기마를 뒤에 두세 마리 붙여서 베팅을 하게 되는데요. 배당을 낼 수 있는 마필이 보일 때 복연승식의 머리 축마로 세우고 그 뒤에 인기마를 붙여서 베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실제로 복병마를 이용해서 복연승식 베팅을 즐길 수 있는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